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어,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어, 케이사인 되겠습니다. 케이사인 코드번호 일구이오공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 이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일단, 어, 뉴욕 증시 한번 보고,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어, 뉴욕 증시 보고 진행을 하고 있죠. 어, 다우, 다우존스 일 점 칠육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지수 영 점 칠구 퍼센트 미국 증시가 금리 인상에 대한 전망을 충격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하면서 반등을 했습니다. 과매도, 어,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어, 반발성 매수세가 지수를 끌어올렸고요. 어, 이날 신약은 지난주 큰 타격을 입었던, 어, 소재, 어, 소재, 에너지, 어, 경기 재개에 대한 수혜주들이 반등을 하였고, 어, 금융주들이 조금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고, 그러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 두 번 정도 이 두 차례의 금리 인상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좀 앞당겼죠. 이십이 년 전에, 어, 이 차, 두 차례의, 어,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그런 얘기들이 나왔고, 이런 것들에, 어, 뭐라고 될까요? 재료 노출과 그리고 우려감이 해소가 되면서 단기적으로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케이사인, 어, 케이사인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어, 케이사인은 일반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있는 회사고요. 시가총액은 이천백오십구억 정도 되겠습니다. 어, 최승락 외 대표이사님 두 분께서 삼십일 점 삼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어, 자사주 신탁이 조금 더 많이 들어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사주를 산다라고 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회사의, 회사의 미래 먹거리가 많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비즈니스 summary 보겠습니다. 보안 컨텐츠, 정보 유출 방지 보안, 암호 인증 분야 사업에 영위를 하고 있고요. 어, 악성 파일 탐지 기술, 악성 코드 유사도 측정 및 기술, 지속적인, 어, 솔루션 판매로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는 회사가 되겠고요. 최근에 이제 디지털 화폐죠. 디지털 화폐. 어, 디지털 화폐 쪽으로 조금, 어, 디지털 화폐 쪽으로 조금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팔월달, 칠월달 이제 모의 실험을 한다라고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포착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출액, 영업이익이 어, 늘어나고 있고요. 부채가, 어, 부채가 이렇게 뭐 있긴 있긴 있는데 너무 좀 적죠? 한 십팔 퍼센트밖에 없어요. 십팔 퍼센트밖에 없기 때문에 어, 조금 무량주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유보율 한 팔백 퍼센트 정도 있죠. 돈이 많습니다. 그리고 알오이 한 칠 점 사일 퍼센트대에서 이제 일 분기 실적 나왔을 때는, 어, 피이알이, 어, 십일 점 팔공 퍼센트죠. 알오이가, 어, 그만큼, 어, 성장성은, 어, 괜찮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자, 보자. 그러고요. 지금 현재, 어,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단기적으로 바닥을 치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는데요. 어, 일단 보자. 얼만큼 상승폭을 할까? 어, 요만큼이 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어, 상승폭이 다 나왔나? 어, 그렇게 좀 보고 있고, 그 대신, 어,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음, 요거를 좀 플러스 요소로 치게 된다고 한다면, 어, 전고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관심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 목표가 전고점 뚫어야 되겠죠? 뚫어보자, 목표가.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요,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 좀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에이피 트레이더 관련해가지고, 어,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를 해 놓으시면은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한 달에, 어, 세 개씩 종목 좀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어, 신풍제지 구 점 육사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죠. 그리고 중앙에너비스 몇 프로야? 사 점 육팔 퍼센트에 대한 수익 좀 드릴 수가 있었죠. 이런 것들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벤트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 좀 받아보시면서, 어, 수익 내보신다고 한다면은 좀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